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네요. <laughs> 이것이 일본 아들이, 그죠? 빼, 빼빼로 팔아물라고 막, 일본이 아니라 제, 뭐, 뭡니까? 과자 만드는 회사에서, 그죠? 빼빼로 데이, 무슨 데이, 그죠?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시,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좀, 그죠? 과거에는 보면 뭐 이거 살라고 난리를 쳤죠. 이번 주에는 뭐니 뭐니 해도, 어, 이번 주 목요일이죠. 십사일. 예, 십일월 십사일. 뭡니까? 수능이죠. 예. 초등학교부터 뭐 육 년 과정, 고등학교 육 년, 총 십이 년, 어, 자신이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 뭐 하루 만에 이제 결정 짓는다는 것이 <clears throat> 어려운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뭐 어쩔 수가 없잖아, 그죠? 이 각박한 경쟁 사회에서, 어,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요 시간, 뭐 학부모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진인사 대천명입니다. 예, 내가 열심히 노력했고 공부했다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 있습니다. 예, 자신을 믿고 하시다 보면은, 어, 원하는 바를 이룰 수가 있으니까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시장도 십사일 날 아침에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이번 주 목요일은 열 시 삼십 분에, 예, 아, 아, 열 시에 개장하고 마치는 시간이 한 시간 늦어지죠. 세 시 반에 그 하는데 네 시 삼십 분에 끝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뭐 다른 것보다는 뭐 중국의 뭐 광군제 이런 것보다는 무조건 십일월 십사일, 어, 나라의 큰 인재를 만드는 중요한 뭐 과거 시험하고 똑같은 거죠. 예. 그래서 그쪽으로 좀 에너지를 좀 많이 넣어줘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도 저, 그저 여기에 올려드렸지만은, 여, 일호, 여기입니까? 재건주 이제서 여기서 나온다 했지만은, 제가 제 방송을 들었을 때 돈이 많은 사람 많이 사도 된다고 하잖아요. 예. 그걸 갖다가 뭐 몰빵을 부추긴다. 그건 아니에요. 돈이 많은 사람도 내가 만 주를 샀으면 이만 주를 살 돈을 놔놔라고 했어. 예. 그거예요. 그 도, 그 저 워렌 버핏한테 백주 사라 해갖고 됩니까? 워렌 버핏 한 번 베팅하면 오조 아니었습니까? 저번에 티에스엠씨, 그죠? 반도체 대만에 오조 집어넣어갖고 바로 오조 뺐잖아요. 예. 뭐 자기 정보에 의해서 뺐겠죠. 십 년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그럼 오조 받고 만약에 밀리잖아요. 그럼 또 오조 박아요. 예. 십 조도 더 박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 금액이 한정돼 있으신 분은 뭡니까? 그걸 잘해야 되겠죠. 자기 자금을 잘 분배를 해야 되겠죠. 돈 많은 사람이 만주 산다고 그걸 내가 만주 사라고 붙이는 게 아니, 부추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 회원님은 뭔가 오해를 하고 그럼 신디도 뭐 수익 나는 거 한번 보자 이랬는데 그런 건 비교 대상이 안 돼요. <laughs> 여러분하고 저하고는 비교 대상이 안 되잖아. 여러분들은 트레이더고 저는 뭐 선생님이잖아. 이래라 저래라. 내 매뉴얼대로 해라. 내 내비게이션대로 따라해라. 왜? 나는 객관성을 갖고 보니까. 그렇잖아요. 욕심이 없잖아. 나는 회원님들이 수익만 나면 되니까 딱 교과서대로 여기 더 사라. 더 사면 되겠네. 올라가겠네. 분할 매수해라. 딱 그거 아닙니까? 근데 개인들은 어때요? 그게 쉬워요? 쉽지 않죠. 왜? 욕심이라는 장벽이 자기를 딱 가로막기 때문에 야, 요거 저 사람이 얘기하면 올라가더라. 내가 여기서 더 사면은 돈 많이 벌겠지. 이러다가 낭패를 보잖아요. 더 살 수 있으면 돼. 그래 바로 올라가면 그건 진짜 재수고 운이 좋은 거고, 나는 그렇게 타이밍이 딱딱 맞다면은 그 사람은 주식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볼 줄 안다는 거지. 볼 줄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매일 해서 수익을 내요. 우리 회원님들도. 그런 과정을 거치기가 제 방송을 듣고 듣, 거치기가 최소한 최소한 육 개월, 어떤 사람이 일 년 돼서 깨달았다. 어떤 사람은 뭐 이제 알겠다. 이런 분들 많아요. 예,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대표님, 그러면 꼭 찍어서 이거 대박 난다고 얘기해 주세요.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또 여러분들 만약에 대박 안 나면 또 얼마나 또 저, 저를 쥐어 뜯고 난리를 치겠어요. 매일 수익 주는데도 난리를 치는데. 그래요, 안 그래요? 그 하루 이틀 참으면 올라가는 종목을 또 쥐어 뜯다가 이제 또 턱 올라가는 거 보면 이제 그때는 입 다물고 가만히 있고. 어, 그렇잖아요. 음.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건 하우다. 내가 돈이 작으면은 어떻게 운용해야 되고 투자 금액이 많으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 회사에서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어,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이게 십, 기간은 아직 십일월 삼십일인가 뭐 하여튼 뭐 요렇게 이번 달 내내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개월이 백삼십만 원이니까 지금 딱 물 들어올 때, 그죠? 파도 칠 때는 배를 띄우면 안 되지만 이제는 뭡니까? 배를 띄워야 될 그 시기란 말이에요. 오늘 또 오시는 분은 돈을 벌어. 지금 매매일지 내가 계속 안 나간다고 돈을 못 벌고 있는 게 아니에요. 왜? 키워 먹는다 말이에요. 키워 먹어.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하시고 이번에 한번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가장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수능이다. 딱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보면은, 어, 우리 시장 같은 경우 이제 지금 이제 방향성을 잡으려고 하죠. 어제 그래서 제가 이제 바이오 오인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보면은, 어, 좀 이차 전지 관련한 부분들, 이제 시간에 이제 상한가를 쳤던 애들 보면은 물론 이차 전지 관련한 부분도 있고 지금 보면은 뭐 조선, 선박 뭐 요런 관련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지금 보면 뭐 일승이라든지 오리엔트 전공이라든지 요런 종목들은 시간에 상한가를 치는 이유가 뭐냐면 뭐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지만은 어, 뭐 우리 정부의 트럼프가 그죠? 뭐 너가 뭐 조선기술 괜찮다면서 어, 우리하고 같이 협력하자. 그런 멘트 하나. 자, 그러면 중, 어, 미국이 조선 기술을 원하는 거는 뭐라고 했죠? 그래서 세계에서 지금 뒤처져 있는 부분이 미, 미국이 뒤처져 있는 부분이 해군이다. 그래갖고 지금 또 뭐 해군함이 뭐 와가지고 육십 조 그죠? 그거 이제 또 경쟁 업체 찾기 위해서 지금 슬슬 뭐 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어, 물론 이제 일승이나 오리엔트 전공, 뭐 한화오션 뭐 이런 부분들도 좀 한번 챙겨 보실 만하고, 어, 사실 지금 보면은 시간에 제이오가 상한가를 쳤거든요. 이 제이오는 왜 상한가를 쳤느냐면은 얘는 지금 뭐예요? 배터리죠. 그죠? 예. 이 원통형 배터리인데 최대 주주를 변경한다는 거예요. 누구로 변경하느냐? 제삼자 배정. 그죠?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가 삼천억 제삼자 유증을 하니까 이제 최대 주주가 변경되면서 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해서 지금 움직이는 게 뭐냐면은 뭐 원통형 배터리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잖아. 그죠? 또 이 뭐 가격대가 또 비싸니까. 그죠? 그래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비롯해서 성우, 이런 것 좀 잘 보세요. 자이걸, 제이오, 요런 패턴들 여러분들께서 오늘 한번 체크해 보시고, 아무래도 지금 보면은 뭐 오늘 제이오가 상한가를 시간에 상한가를 쳤으니까 얘를 필두로 해서 어, 상한가를 쳤던 뭐 성우, 신규 종목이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자이걸, 그죠? 요런 애들 한번 볼만하겠죠. 그죠? 성우, 자이걸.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자사주, 그죠? 뭐 자사주를 오백억 정도인가 자사주를 취득했다 해서 뭐 밑에서 움직이는 그리, 그레디언트 뭐 요런 종목들, 뭐 요런 것들도 여러분들께서 그죠? 곳곳에 뭐 요런 어떤 패턴들의 모습들이 보이니까 한번 보실만 하고, 지금 보면 이 그 삼자 배정 제이오도 지금 보면은 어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수페타시스가 삼천억 삼자 배정 유증을 하듯이 빛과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빛과전자 같은 경우도 얘도 지금 그 워낙 바닥이죠. 그죠? 얘, 이런 애들도 지금 뭐냐면은 어, 삼자 배정. 음, 그래서 좀 끼가 있는 종목들 아닙니까? 그죠? 요렇게 해서 오늘 좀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아침에 에, 이제 이 종목들이 뭐 어떤 형태로 움직일지는 뭐 모르겠지만 어떤 시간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조금 어떤 방향성을 잘 필 텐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트레이딩을 하셔야 되느냐면은 분봉을 보고 해야 돼. 분봉. 아시겠죠? 분봉을 보고 타점을 아침에 쫙 당기는 놈이 있고, 그죠? 아침에 당겼다가 다시 살짝 눌렸다가 당기는 놈이 있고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그런 것도 기술력이란 말이에요. 기술력. 무조건 아침에 바짝바짝바짝 한다고 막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볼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걸 어떻게 해야 된다? 배워야 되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 배우는 게 어려워요. 여러분들 그 수능 치는 것보다 안 어렵습니다. 지금 제가 이 주식은 상당히 매력적인 비즈니스인데 여기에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누구나 수익을 다 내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는 최고의 인재들만 모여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는 안 되고 일 퍼센트만 성공하는 이유가 그렇잖아요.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상위 일 퍼센트 들어야 먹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위 일 퍼센트에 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종목을 매일 트레이딩을 하면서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울부짖는 사람은 왜 울부짖느냐? 아직 모르기 때문에 울부짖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내가 이 종목을 딱 줄 때 볼 줄 아는 사람은 아, 요거 돈이 되겠는데 음, 내가 요즘 베팅을 강하게 해봐야 되겠어. 그런 어떤 판단력이 생긴다고요. 내가 그랬잖아요. 독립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정체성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 이게 뭐 어느 귀신이 잡아가는지 배우려고 하지도 않고 막 그냥 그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리고 이 종목을 다루는 것도 달라요. 제가 하는 종목은 굉장히 빨리 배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맨날 삼성전자, 현대차, 에스케이 하이닉스 하잖아요. 제 말 아, 아무리 해도 제가 얘기해도 귀에 안 들어와요. 예, 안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하우기 때문에 제가 왜 천만 원도 천억이 될 수 있냐면 될 수 있죠. 시장이 하루에 얼마가 움직입니까? 이제 시장이 지금 십조, 그죠? 지금 가까이 이제 움직이려 합니다. 십조가 넘어서고 지금 코스닥 시장도 하루에 칠조, 오조에서 지금 보세요. 바닥을 찍고 사조, 오조 이럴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십니까? 거래대금 보세요. 이런 속에서도 내가 수익을 내줬잖아. 이제 칠조까지 왔어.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이 십조가 넘어서지요. 매매하기가 좀 쉬워요. 그러면 그날의 주도주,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보면 한화오션 같은 거 수급이 너무 좋아. 그죠? 볼 줄 알아. 그럼 어떻게 합니까? 베팅 세게 해. 분명히 이거 전제 조건은 뭐예요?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럼 볼 줄 모르는 사람은 어떠냐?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이 해야 돼. 내가 이천만 원 있어. 그럼 나 각 종목당 이백만 원밖에 못 사. 아, 그렇게. 그럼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느냐? 벌어. 어. 각각 이백만 원씩만 딱딱 이렇게 사도 서너 종목 사놓고 현금 놔둬도 막 그 십만 원, 이십만 원 벌어요. 어. 그러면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어. 그럼 많이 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술력을 키워야지. 기술력을 키우지도 않고, 그죠? 뭐, 씨, 네 수익 나나 한번 보자. 아, 수익 나지 왜 안 나요? 돈 있으면 벌지. 그럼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해, 저기 뭡니까? 대표님은 그러면은, 응? 그거 다 때려치우고 다 아니까 주식하지. 사람은 직업은 있잖아요. 내가 그랬잖아. 자기 운명의 직업이 있어. 내 사주팔자는 뭐냐? 내가 옛날에도 선생했지만 누구를 가르쳐야 돼. 그렇게 해야 내 운명이 맞고 내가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를 다 알고 내가 모든 돈을 전부 다, 다 갈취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달랑 잡아가지, 신이. 니는 남에게 베풀고 돈을 벌게 해줘라. 남에게 밥도 많이 사주고 남을, 남을 베풀어라. 그건 내 운명이란 말이야. 내가 내 운명을 아니까. 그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팔십까지 딱 한다 했잖아. 팔십 이후에는 나도 주식을 할 겁니다. 내가 지금 이건 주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전문가들이 이거 해갖고 뭐 미리 선침에 때려갖고 뭐 잡혀가고 싶어요. 예. 그렇지만 나는 딱 팔십이 되면은 한다 했잖아요. 얼마를 모아서, 천억을 모아서 나도 제이의 제시리브 모어가 되고 싶다 이거지. 레버리지를 하루에도 뭐 몇천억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해보고 싶다 이거죠. 뭐 설마 뭐 그때는 뭐 설마 뭐 신이 잡아가겠습니까? 뭐 그때는 뭐 잡아가더라도 뭐 팔십까지 살았으면 뭐 많이 살았지. 그래요 안 그래요? 뭔 말인지 알겠지요? 다 운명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 운명이. 그래서 내가 팔십을 고집하는 이유도 있어. 딱 팔십까지는 내가 가르쳐 주겠다 이거지. 내가. 그 이후에는 나도 이제 신한테 이제 저도 이제 주식 좀 멋지게 한번 해갖고 한번 마지막 휘날리를 치고 싶습니다. 근데 그때는 뭐 했어요? 팔십부터 구십까지는 유튜브에서 내가 공짜로 알려준다 했잖아. 나는 이런 거 산다. 사고 싶으면 사라. 이렇게 해준다 했잖아요. 다 얘기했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왜 제가 제가 하라는 대로 하라 하느냐면은 내가 이제 운이 왔다고 했죠. 그럼 여러분 뭘 가져가느냐? 내 운을 가져가는 거야. 나는 지금까지 죽, 죽었다 깨나도 안 된다. 안 되는데 누구 운을 가져가라는 거예요? 네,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돈 벌잖아. 곡소리 나는 사람 내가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거예요. 반드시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백 퍼센트 아니라 천 퍼센트 수익 납니다. 아시겠죠? 네, 차분하게 한번 해보시고 뭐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일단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뭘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자기 그걸 버려야 돼. 내가 낸데, 내가 주식을 잘하는데, 그죠? 어, 그런 걸 다 버려야 돼. 그러니까 딱 버리고 그냥 막 사세요, 파세요. 그러면서 뭘 하느냐. 그때 사라고 했을 때 그 상황을 보란 말이에요. 환경, 일봉, 재료, 분봉 이런 것들을 쫙 보면서 복기를 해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도 세계 최고의 트레이더 제시 리버모어를 능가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차분하게 한번 해보시고 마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